아, 매운 향이 쫙 올라옵니다. 안녕하세요, 반야입니다. 자, 오늘은 반야가 무슨 실험을 할 거냐면요, 매운 음식에 가장 좋은 음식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매운 음식의 대표주자죠. 많은 것들이 있는데 반야는 동대문 엽기 떡볶이 아주 매운맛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표지에 보면은 아주 매운, 제일 매운맛이에요. 제일 매운맛. 와, 으악. 굉장히 빨갛습니다. 아, 아, 군침 돈다. 와, 진짜 반야가 매운 것을 잘 못 먹는데 반야가 인터넷 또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은 것들이 있는데 추리고 추려가지고 매운맛에 과연 어떤 음식이 좋은지 반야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야가 준비를 했고요. 떡볶이 하나당 하나씩 먹어보면서 어떤 게 효과가 좋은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냄새가 올라왔는데 굉장히 매운맛이 올라와요. 와. 와.
Let's do this.
단무지. 와, 혀가 어우, 넣자마자 얼얼해지기 시작해요. 아, 동대문 엽기 떡볶이의 가장 매운맛이라고 하는데 아직 아 조금 뭐 모두가 아시겠지만은 <laughs> 잘 안 돼요. 아, 매운맛을 잘 못 잡아줘요. 오히려 매운 거에 톡 쏘는 맛을 좀 더 끌어올려 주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진짜 아, 가장 매운 맛이 맵긴 맵네요. <laughs> 땀, 땀이 왜 많이 나냐. 어, 땀 좀 닦고. 아, 밥. 밥알이 혀에 있는 매운맛을 긁어주는데 크게 진정은 되지 않아요. 우유. 아, 아, 빠르게 혀를 진정시켜줍니다. 진짜로 밥보다는 훨씬 괜찮아요. 오, 흰우유, 그 계란 노른자.
오, 혀가 차분히 가라앉은 느낌이에요, 진짜로. 오, 더 먹을 수 있겠는데? 소금, 소금을 혀 뒷부분에 발라주면은 매운맛이 가라앉는다고 해요. 민간요법이라고 합니다. 음. 아. 아이, 뻥이야 이거. <laughs> 이거 누가 적었어? 순간적으로 매운맛이 없어지는데 이게 갑자기 소금 짠맛이랑 단맛이랑 섞여가지고 매운맛이 그냥 증폭됩니다. 와, 이거 적은 사람 가만두지 않을게. 레몬. 아. <coughs> 탈락. 아, 레몬이 진정시키지 않아요. 그냥 순간적으로 괜찮아질 뿐 매운맛은 계속 올라옵니다. 마요네즈. 마요네즈도 이 노, <clears throat> 마요네즈도 <laughs> 발음이 안 돼. 마요네즈도 계란 노른자와 우유와 같이 빠르게, 오, 진짜 혀가 많이 진정됐어요. 오, 대박이네. 바나나. 어, 혀가 얼얼한 거 있잖아요. 오, 그것도 꽤 많이 진정시켜줘요. 오, 바나나 매운맛에 잡는 거는 진짜 좋습니다. 바나나, 그 아보카도. 아, 아 힘들어. 아, 맛없어. 아보카도는 바나나보다는 덜 매운맛을 잡아주지만 그래도 매운맛을 꽤 많이 잡아줘요. 아, 아 끝까지 잡아주지는 못하네요, 아보카도가. 설탕. 아니! 아, 뜨거. 아. 오, 설탕 물보다는 설탕이 들어오니까 혀에서 이거 매운 기운이 올라오는 게 그냥 설탕 때문에 싹 가려져요. 오, 혀가 얼얼하지 않아요 지금. 오, 신기하다. 오, 설탕 진짜 좋습니다. 모두가 아는 쿨피스. 아! 역시 쿨피스는 잠깐뿐이에요. 잠깐만. 빵! <coughs> 아, 빵은 그렇게 잡아주지 못하네요. 아, 아! 초코 아이스크림. 아, 어. 아, 올라온다. 그냥 머금고만 있을 때 좋습니다. 아, 눈물 나. 이렇게 매운 음식에 강한 음식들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반냐가 꼽은 삼 등, 이 등, 일 등은 삼 등 바나나, 이 등 설탕, 일 등 계란 노른자. 혀를 보호해준다는 느낌이에요. 정말로 빠르게 매운 기운을 가라앉으면서 끝맛까지도 계속 보호해준 느낌이거든요. 반냐는 계란 노른자가 매운 음식에 가장 좋은 음식이라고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냥 그냥 이런 것보다 그냥 단계를 그냥 매운 단계를 낮춰가지고 얼큰하게 맛있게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이 재밌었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실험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어, 진짜 매워.